남자 스트리머한테 <clears throat> 다섯 명한테 귀엽다라는 말 듣기? 음, 그니까 다섯 명한테 어떻게 듣지? 너무 너무 빡셀 것 같아. 아니 그리고 지금 다섯 명이 깨어 있는지도 <laughs> 지금 깨어 있는 사람 일단은 꾼 있고 또 나머지는 다 자는데? 그리고 걔가 미쳤다고 하겠어요? 걔가 이제 오라라라 하면서 이제 키 키 하면서 백 퍼센트 안 할 텐데. 나 이 남자 스트리머 다섯 명한테 귀엽다는 말을 못 들을 것 같아. 내가 아싸에다가 찐따에다가 이렇게 대답해줄 남자 스트리머가 없어. 기출문제. 다음 빈칸에 단어를 채워내치시오. 난 땡땡 땡땡 뭐? 나봉님! 내 봉수! 고맙다고 젠장 뭐냐고. <laughs> 일단 그러면 한 명 성공인 거지. 나 귀엽다라는 말 들었어. 아, 지금 또 누구 없나? 박준석은 최대한 최대한 제일 마지막에 하려고. 강수? 강수? 지금 방송 중이네. 근데 고, 롤하고 있네. 아, 롤하고 있어서 좀 못하겠다. 음, 뭐! 육! 으아, 너무 어려운데 가면 갈수록 성윤이 없나? 김뿌! 성윤아, 너가 그렇게 지금 절실하다. 코레트? 한번 디코 보내볼까? 손님, 지금 있음? 나 진짜 왜 이렇게 친구가 없냐. 조디악, 조디악은 딱 봐도 이제 뭐? 통통부? 하면서 뭐 통통부가 하는 말은 들리지가 않는데? 하면서. 아, 딱 봐도 그러지. 아, 아니면 뚜띠, 뚜띠 한번, 뚜띠 지금 뭐해? <laughs> 어, 박준석한테 전화 왔다. 여보세요?
이번 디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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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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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지? 아, 근데 뭐지? 왜 전화한 거지? 여보세요?
너 뭐해?
너, 너는 뭐 하고 있었어?
나, 나 방, 방송하고 있었어.
어? 아, 진짜? 야, 무슨 일이야? 어쩐 일이야? 어쩐...
너, 너 나 평소에 어떻게 생각해?
<laughs> 어! 어라? 나도 너한테 그거 물어보려고 했던 참이었는데.
아, 아, 그래?
어? 이런 뭐야? 통했네? 뭐지?
아, 통해버렸네?
어.
어, 나 어떻게 생각해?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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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 퓨, 나 어떻게 생각해?
너, 너, 너는 날 어떻게 생각하는데? 너.
너, 내가 먼저 물어봤잖아.
아니, 근데 내가 전화를 먼저 걸었잖아. 아까 부재중 뜬 거 못 봤어?
내가, 아, 못 봤어. 그래서 내가 다시 걸었잖아.
아이, 그래도 내가 먼저 걸었잖아.
빨리, 소리.
이러고 있었어.
가위바위보 하자, 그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자고?
어, 하나, 둘, 셋 하면 치는 거야, 디스코드에.
아, 여기. 알았어.
하나, 둘, 셋.
아!
자, 비부야. 나 어때? 나, 나 어때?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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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때?
너, 너, 좀 오늘따라 기...
어, 기, 기.
기... 기... 멋있네.
아, 그거 말고.
어... 아, 이거 아니야?
아, 그거 말고.
<laughs> 이거 아니야?
어.
그러면은 그러면은 오늘따라 조금 애교가 많네.
아, 그거 말고.
아, 오늘따라 앙탈이 앙탈이 많다?
그거 말고. 아,
왜 저래 진짜.
어.
너 자꾸 그러면 알지?
아, 알겠어. 아, 오늘따라 좀 귀엽다. 그래서 말인데 준서가
아, 십이만 원 개말해.
준서 준서가
빠빠라바빠빠빠라바빠라바빠라.
준서 어, 너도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내가 궁금해서 연락했었거든.
너는 뭐, 어, 빡, 빡대가리지, 빡대가리.
뿌잉 뿌잉. 음, 뿌잉 뿌잉. 유.
방구, 방구 끼고 싶니, 혹시?
<laughs> 뿌잉 뿌잉.
좀 더, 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바보짓 하지 마.
이 더하기 이도 귀요미.
어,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음, 귀여운 게 아니라 원래 귀여운 건데, 홍홍.
어허. 애교 한 삼 종 정도 발사해보세요. 애교 삼 종 세트.
음, 아.
띠드, 띠드버거부터 해보세요, 띠드버거부터.
니, 니도.
오, 사, 사.
니드버거 사주세요, 니드버거! 니드버거 먹고 싶어요!
어, 그냥 띠드버거 진짜 먹고 싶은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좀 더 귀여움을 담아서 해보세요.
니, 니드버거 먹고 싶어요.
어허, 아.
슈크림빵, 슈크림빵. <laughs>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슈크림빵.
어, 쟤.
<laughs>
어, 쟤. 아, 해줘야 되나, 이거. 아, 참.
아우, 진짜 빨리 말하라고!
아, 해줘야 되나, 이거.
야, 진짜 죽여버린다, 진짜.
아, 참.
야, 죽여버린다. 적당히 해라. 빨리 먹다.
조금 귀엽네.
아, 진짜 너무 짜증나. 진짜로. <laughs> 나 안 해. 미자가 안 해. 다 안 할 거야. 때려쳐. 인간이라면은 염치가 있어야지. 어떻게 양심도 없고 염치도 없고 다 없냐고. 잠깐 내립니다. 오늘 셔도 내려.
A few inches later.
여보세요?
아, 왜 울고 그래.
안 울었는데?
귀 없게.
웃기,
이번을 기 없네? 난 기 있는데.
웃기냐고. 웃기냐? 재밌냐? 아, 진짜 짜증나. 쟤는 미션 성공하고 나는 미션 실패하고. 어.
주문는데. 아, 해줄게. 내 친구도 불러줘?
어.
귀엽다 말해줄 친구들?
어, 너, 너 진짜 나쁜 새끼야. 너는 진짜 나쁜 놈이야. 내가, 나는 해줬는데 너는 안 해주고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이 염치 없는 놈아.
아, 어, 왜 말아, 말해줄라 했는데, 지금?
뿌잉뿌잉. <laughs> 귀염귀염이.
아, 오늘 피부 귀엽네. 열심히 하렴.
아, 인생.
유튜브가? 오케이!
아, 개쓰레기야, 너 진짜. 이러고 나가는 거 실화냐. 나 진짜 너무 배가 아파서. 아, 배가 아파서. 서강수.
삐부, 삐부.
음.
왜, 누나?
강수야, 누나 지금 미션 중인데, 어, 평소에 누나 성격 어떤 거 같아?
어, 착해.
착해?
어.
그거 말고는 또 없어? 혹시 나 칭찬해줄.
일단 착하고, 그리고 좀 바보야.
강수야, 그게 왜 칭찬이야?
칭찬인데? 어?
바보는 욕이지.
아니야, 그 뭐지?
어.
일단 바보같이 착하다, 이거지.
강수야, 그거 말고 그러면은 <laughs> 다른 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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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아, 순수해.
어? 뿌잉뿌잉.
어?
어?
무슨 뜻이야?
<laughs> 뿌잉, 뿌잉, 뿌잉. 뭐 생각나는 거 없어?
어, 누나 귀가 어- 역겹다는데, 누나?
아, 진짜 그게 아니라. 그거 말고, 그거, 아니, 장난치지 말고.
아니야? 어, 예뻐.
그, 그, 그거, 그거 하면서 이제 또 이제 부가적으로 더 듣기 좋은 말. 슈크림빵. <laughs> 미안해, 강수야.
누나,
한 번만 해줘. 한 번만 말해줘.
귀여워.
아, 고마워. 롤 잘하고.
<laughs>
귀여워.
어, 성윤!
음, 음, 무슨 일이야?
자고 있었어? 내가 지금 방송 중이란 말이야.
음, 음,
미션 중인데, 성윤이는 평소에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
음.
성윤이 오늘따라 목소리 좋다. 음. <laughs>
<laughs> 평소에 수정 누나 이쁘고 귀엽고
음. 고마워, 성윤아. 너밖에 없다. 고마워, 연락 받아줘서.
난 행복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나도 성윤이 행복했으면 좋겠어. 그래, 그래.
롤체 좀 그만하고 어제 새벽 네 시까지 혼자 롤체하더라.
<laughs> 나중에 롤체로, 롤체 또 하자.
제발.
오케이! 딱 한 명.
어, 여보세요?
음, 여보세요.
어, 어, 헤드빅, 헤드빅!
왜?
헤드비, 헤드비.
나 방송 중인데 내가 지금 미션
음,
내가 미션 중이란.
중이란 말이야.
미션?
어, 헤드빅은 평소에 날 어떻게 생각해?
헤드빅은 평소에 나를 어떻게
멍청이.
아니, 그거 말, 뿌잉뿌잉 슈크림빵
아니, 꾸잉
어?
슈크림빵. <laughs> 아, 그, 이거를 듣고
듣고 싶은 게 뭐야?
이거를 듣고 어떤 평가만 해.
어떤지 평가만 해줘.
그 같아.
아니, 그거 말고 치즈버거 먹고 싶어요.
아니, 이 치즈버거 먹고.
너나 저 뭐 주탱이 한 대 때리자 이거야?
아니, 한 번만 해줘, 나.
아, 그러니까 나한테 무슨 말을 듣는 게 미션이야?
응, 응. 응, 응, 맞아, 맞아.
응, 응, 맞아, 맞아.
아,
아, 선생님, 한 번만요. 한 번만 말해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 그러면 그 말을 할 수 있을 법한 행동을 하세요, 빨리.
아, 진짜 이거 박준성이랑 똑같네, 진짜.
대충, 무- 대충 무슨 말인지 알 것 같거든?
에드빅 뿌잉뿌잉 정말 멋있습니다.
에드빅 뿌잉뿌잉 정말 멋있습니다.
항상 오버워치 할 때 보는데 진짜 너무 잘하세요.
항상 오버워치 할 때 보는데 진짜 너무 잘하세요.
고수 같아요, 진짜.
고수 같아요.
아, 네! 이럴 수가! 이거 내가, 내가 뭘 잘못한 거지, 내가.
A few inches later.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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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고 있었어?
뭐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나 왜? 나 방금 자리에 앉았는데 왜?
내가 지금 방송 중인데 그 미션이 있단 말이야.
어,
뚜띠가 평소에 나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해줄 수 있어? 나 평소에 성격이라든지 그거 말, 에이, 그거 말고 그런 거 말고 그런 거.
바보. 멍청이? 너, 너 왜 그래?
한 번만 도와줘라.
너,
내가 지금 이것만 하면은 끝이야.
아, 아, 귀여워.
잉! 재현, 재현, 아!
아, 귀엽다.
고마워. 재, 재현, 고마워.
어,
나 정말, 나 재현 너무 항상 좋게 생각하고 있는 거 알지? 내가 이번 계기로 연락이 안 끊겼으면 좋겠어. <laughs> 고마워.
아, 그래. <laughs> 뭐야, 끝난 거야? 됐어?
음, 고마워.
알겠어. 방송 열심히 해.
음, 음, 쉬어, 쉬어.
어.
음.